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입니다. 오늘은 34번째 영화네요. 1947년 Henry Hathaway 감독의 영화를 한번 골라봤어요. 음악은 일단 David Buttolph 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영화 젊은이의 양지 아시죠? 몽고메리 클리프트, 엘리자베스 테일러, 셜리 윈터스. 이 영화는 한번 제가 꼭 다룰 거니까 그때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화 촬영도 되게 유명합니다. Norbert Brodine에서 이 촬영 감독인데, 이 촬영 감독의 작품은 우리가 한번 만나본 적이 있습니다. 이 영화 기억하세요? 자꾸 이렇게 해서 기억을 상기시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Five Fingers, 다섯 손가락, 제임스 메이슨하고 다니엘 다리유. 마지막에 이제 가짜 위조 지폐로 밝혀져 갖고 너무나 좋아하는 제임스 메이슨을 봤던 그 영화입니다. 그리고 주연은 보시면 빅터 마추어. 빅터 마추어 하면 우리는 이 영화 삼손과 데릴라, 헤디라마하고요. 이 영화 기억하시죠? 예전에 뭐 세계명작 감상부터 토염 영화 이런 데서 너무나 많이 했던 영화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역할을 맡냐면 닉 비앙코라고 해서 지금 오늘 1947년 이 영화는 필름 누아르 영화의 아주 중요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 걸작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사실상 저는 필름 누아르 영화 중에 이 영화보다 더 잘된 영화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다시 보고 싶은 영화가 될 수 있는 필름 누아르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영화는 저는 제가 뭐 배우 때문에 영화를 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조금 이따 그 배우가 나갈 건데 그 배우가 찍은 첫 영화가 바로 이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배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브라이언 돈레비는 이 영화에서 데안젤로라고 하는 검사 역할을 맡아요. 그래서 빅터 마추어하고 연관이 됩니다. 빅터 마추어는 여기서 어떻게 보면 범죄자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감옥을 들락날락 어린 시절부터 했고, 아버지도 이제 그런 같은 운명이었습니다. 그렇게 뭐 안 좋은 짓을 하다가 결국 경찰에 이제 총에 맞아서 사망을 한 그런 불우한 가족의 출신인 거죠. 그리고 Coréen Gray 밑에 있는 여배우는 여기서 이제 네티라는 역을 맡는데요. 제가 찾아놨다가 그게 안 보이네요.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킬링이라는 영화 제가 다룰 건데 거기에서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여기는 네티라고 해서 빅터 마추어를 사랑하는 여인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 볼까요?
자, 바로 여기 누구 나옵니까? 리차드 위드마크. 제가 리차드 위드마크 불멸의 여기서 역을 맡습니다. 어떤 역이냐면 토미 우도라는 역을 맡습니다. 토미 우도. 불멸의 토미 우도죠. 여기서 얼마나 그 hysteric한 웃음과 더불어 엄청난 일을 저지르기 때문에 이 토미 우도, 리차드 위드마크가 늦게 이렇게 영화에 데뷔를 하거든요. 이게 33세 때 첫 영화입니다. 첫 영화면서 엄청나게 호평을 받은 거죠. 그 다음에 테일러 홈즈는 여기서 얼 하우저라고 하는 그 변호사 역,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갱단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이제 막 돈을 줘서 이렇게 풀어내고 하는 그런 변호사, 그쪽에 서 있는 변호사 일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칼 말덴, 익숙한 이름이죠. 여기서 그 형사로 이렇게 나옵니다. 별로 그 큰 배역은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 이 영화는 어떤 영화냐면 그 빅터 마추어가 닉 비앙코라고 해서 그 제일 처음에 영화 시작하면 귀금속상을 이제 터는 거죠. 털다가 어떻게 될까요? 조금 이따가 뭐 결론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쨌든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아주 굳건한 자기 신념이 있는 거죠. 자기 가족은 결혼은 했고요. 두 딸, 어린 두 딸이 있는데 자기가 스스로 지킨다, 이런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찰, 그 아까 보면 돈랩이라는 검찰이죠. 여기서 검찰이 자꾸 회유를 해요. 너 우리하고 같이 이제 뿌락치로 일해보지 않을래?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림도 없는 얘기죠. 근데 이제 막 아주 집요하게 짜져오면서 날 보험이라고 생각해라. 그런데 이제 아랑곳 없습니다. 그 모습에 그때 같이 어떻게 보면 붙잡혀 와서 재판을 받는 상황에 있었던 게 리차드 위드마크죠. 토미 우도. 토미 우도는 여기서 킬러로 너무 유명한 사람이에요. 근데 토미 우도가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반한 겁니다. 엄청나게 갱으로 봤을 때는 강직한 그런, 그래서 금방 이제 친구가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수감이 돼서 있는데 계속 편지를 써도 편지가 계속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영화 보면서 빨리빨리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충 보면 그런 부분이에요. 교도소를 들락날락 계속하는 우리의 주인공인 닉 비앙코가 어린 두 딸과 와이프가 있는 사람이고 검찰과 절대 타협을 안 하는 인물이었다가 그 다음에 어떤 계기를 통해서 바뀌어서 결국은 검찰의 뿌락치가 돼서 리차드 위드마크하고 제일 처음에 그 냉혹한이죠. 그 살인 청부업을 어떻게 보면 살인 청부사나 다름없는 그 토미 우도하고 친한 친구였다가 결국은 자기가 뿌락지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토미 우도한테 이제 쫓기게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해하셨죠? 되게 간단한 영화예요. 근데 그 안에 상당히 보면 장치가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어떤 장면이 제일 중요할까요? 처음에 영화 시작하면서 그 큰 고층 빌딩의 그 전당포가 아니라 그 보석상이 아주 위쪽에 있습니다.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일단은 한바탕 한 소동을 치르고 그 물건을 훔친 다음에 뺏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야 되는데 묶여있던 그 사람이 막 애를 쓰면서 경보기를 누르려고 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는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자꾸 사람이 타고, 그게 되게 급박하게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그 장면하고 중간에 토미 우도가 저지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뿌락치라고 생각했던 리조라는 인물을 찾아갔는데 리조가 없고 리조의 엄마만 있는 거예요. 리조의 엄마가 어떻게 보면 다리를 못 쓰는 하반신 마비인데 휠체어를 타고 있잖아요. 그때 토미 우도가 얼마나 잔인한 모습을 보여주는가. 그게 또 이 영화의 또 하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국은 리차드 위드마크, 토미 우도가 계속해서 이제 배신자를 이제 쫓아다녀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주인공인 닉 비앙코가 이제 검찰의 뿌락치가 돼서 이름까지 닉 까발로로 바꾸고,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 토미 우도를 잡아 놓으려고 하는 그 계략에 자기가 증인이 됩니다. 닉 까발로가. 그러니까 증인이 본인도 되기 싫었는데 검찰에서 그걸 요구하니까 어쩔 수 없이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 그러면 토미 우도가 날 쫓아올 텐데 하고 두려워해서 계속 토미 우도만 기다리고 가족도 이제 딴 데로 피신을 시키고 그렇게 토미 우도를 기다리고 있다가 안 되니까 직접 토미 우도를 찾아 나서서 토미 우도와 대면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또 중요한 장면이겠죠. 그러니까 이 영화는 크게 보면 세 가지의 중요한 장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 시작 장면, 그 보석상 터는 장면이죠. 그 긴박감, 그리고 중간에 토미 우도가 배신자를 응징하러 간 어떤 그런 장면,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배신자가 된 우리의 그 닉 비앙코, 빅터 마추어가 자기를 쫓아오는 토미 우도와의 그 마지막 그런 어떤 부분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영화는 이제 이어가는 겁니다. 영화 되게 잘 만들었고요. 무엇보다도 중간에 토미 우도의 이 강력함 때문에 이 영화가 많은 사람들한테 회자가 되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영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보세요. 이 영화입니다. 바로. 예. 왼쪽에 이제 빅터 마추어고 오른쪽에 코린 그레이고. 죽음의 키스, Kiss of Death, 죽음의 키스. 그런데 그 프랑스 영화의 제목은 어떻게 제목을 짰냐면 죽음의 교차로. 근데 마지막에 진짜 교차로에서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1947년도 작품인 죽음의 키스는 스타가 등장하는 영화는 아니었다. 스타 배우라고 할 수 없는 리차드 위드마크를 Henry Hathaway 감독이 이 영화에서 걸출한 배우로 키워낸다. 33살에 늦가기 데뷔를 한 그는 단역이 아닌 조연으로 등장하고 야비하고 기분 나쁜 인상의 암흑가의 악당역을 해낸다. 기분 나쁜 인상에다가요, 그 웃음이 유명합니다. 아주 그 뭐랄까, 예, 자조적인 그 웃음이 있어요. 신경질적인 웃음. 리차드 위드마크는 이 영화를 통해 개성파 배우로서 아카데미 남우조연상 후보에도 오른다. 자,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어 선물을 준비해야 했던 그들은 빌딩 높은 곳에 있는 보석가게 사무실을 털게 된다. 보석 강도가 미수로 끝나고 붙잡힌 그는 감옥에서 생활하게 된다. 감옥에 있는 동안 인연을 맺은 수사관과 인간적인 우정을 쌓으면서 개과천선하고 새 사람이 되려고 한다. 개과천선보다는 워낙 딸을 이렇게 보고 싶어 하니까요. 그리고 떠나간 아내 대신하여 그를 사랑하는 새로운 여자와 가정을 꾸리면서, 이게 코린 그레이입니다. 그리고 떠나간 아내는 왜 떠나갔는지는 조금 있다가 제가 영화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나 빅터 마추어는 감옥 생활을 하면서 수사관의 끈질긴 설득에 의해 동료 조직을 밀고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 리차드 위드마크에게 보복당할 위험에 처하게 된다. 제가 말씀드린 그 얘기하고 같이 한번 섞어서 하면 대충 이제 줄거리는 어떤 느낌인지 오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음악이 상당히 긴박하게 나오고요. Henry Hathaway.
Christmas Eve.
이렇게 처음에 나레이션이 코린 그레이에 의해서, 여기서 네티죠. 네티에 의해서 나레이션이 이어집니다. 크리스마스 어떤 운 좋은 사람한테는 어떤 식으로 발생하고, 이게 이제 뉴욕을 표현하는 거죠.
The lucky one.
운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
Others are So lucky.
네, 그러면서 이제 들어서는 거죠.
Very sorry.
세 명이 들어섭니다. 들어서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빨리 올라가요. 나와서 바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총 들고 바로 후다다다닥, 예, 묶고 후다다다닥 걷어서 이제 엘리베이터 타야죠. 타는데 여기서 엘리베이터 눌렀는데 안 눌렀어? 그러니까 눌렀어. 벌써 이제 초조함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이런 장면 벌써 이제 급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수는 없고 빨리빨리 지나갈게요. 그 계속 어때요? 보고 여기서 교차 편집이죠. 내려갈 때 엘리베이터 문 열리고 사람 들어오고, 들어왔는데 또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또 같은 층에서 또 열리고 또 사람이 들어오고 이러면서 이들이 점점 얼굴이 상기되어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보여줘야 돼요? 아까 그 줄에 묶인 그 사람이 막 기어가지고 비상벨 누르려고 조금 조금씩 이제 움직이는 거, 그거하고 교차 편집이 되면서 이제 긴장 상황이 높아지는 거죠. 요렇게 대충 이해하셨죠? 그래서 쭉쭉쭉 내려가는데 드디어 눌렀습니다.
Anybody out at 4?
눌렀어요. 그래서 비리비리비리 눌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통 경보기가 울린 상태예요. 울린 상태에서 이제 4층에서 내리실 분 하니까 이 같은 동료 조직은 내리려고 하니까 우린 로비까지 가야 돼 하고 로비에 갔더니 어때요? 이미 경찰들이 들어오고 있죠. 왜냐하면 4층 때 벌써 이제 그 경보장치가 눌려졌습니다. 그래서 앞을 봉쇄하죠. 다 봉쇄하니까 어떻게 해요? 리차드 미크는 우회해서 저렇게 가다가 바로 총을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게
The same thing happened 20 years ago to Nick's father.
아니죠. 그러니까 20년 전에 아버지도 똑같은 상황에서 그 빅터 마추어처럼 하다가 거기서 사살된 거예요.
He died with the police.
네. 그래서 이제 경찰에 들어가는 거죠. 이 사람이 바로 이제 검사 데안젤로입니다. 닉 비앙코가 들어오고요. 닉 비앙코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몇 살 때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한 걸 갖다 쭉 읽어줍니다.
Name is Louis
근데 이제 여러 가지를 보더니 이제 우리하고 같이 일해볼 생각 없냐고 계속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딸이 있다던데 딸이 몇 명 있냐 그러니까 2명이 있다고 하죠. 조금 있다가 늘 있는 방식입니다.
본인의 난 딸이 4명이야 하면서 보여주고요.
Did you get
당신 안쪽에도 틀림없이 딸 사진 있을 것 같은데 꺼내봐.
in
그래서 이제 그 사진 보면서 아, 뭐 귀엽구나 하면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좀 인간적인 그런 부분을 하는 거죠.
One of those mugs that don't belong to human society. Those are two normal, decent little human beings. Give me that. And no crook could make them that sweet. No play ball, eh? No.
그러니까 그래도 거래를 안 하겠다는 거죠. 아주 단호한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바로 이제 얼 하우죠. 그 변호사입니다. 아주 유능한 변호사죠. 와서 야, 걱정하지 마. 너를 위해서 모두 다 돈을 냈고 조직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내가 금방 빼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Everything's been taken care
네, 그리고 이제 나만 믿어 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좀 전에 보세요. 그때 이제 여기서 이렇게 그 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랑? 드디어 나왔잖아요. 리차드 위드마크, 토미 우도.
of. They keep passing up and down.
네, 아주 강렬하죠. 히히히 거리면서. 그런데 여기서 어떤 면에 이제 반하게 되냐면 이 데안젤로가 나옵니다. 나오면서 얘기를 합니다. 또 회유를 하는 거죠. 나 보통 때 이렇게 안 하는데 너니까 특별히 해 하면서 나를 보험으로 생각해 하면서 자꾸 회유를 합니다. 근데 어때요? 거절을 하죠. 그러니까 그 모습에 완전히 반한 겁니다. 반해서 본인은 우쭐해 있고 이제 둘이서 이제 가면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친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어디로 이제 이송되는 거죠.
Dopey cops. I don't even know that sitting there. Come on, cheer up, big man. It's my birthday party. We get a free feed tonight.
네, 그러면서 이제 여기 온 거죠. 그래서 이제 편지를 매번 이렇게 집에다가 보내는데 편지가 계속 되돌아오고 편지 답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왜 그러지 하면서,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거기에 진짜로 그 잘 아는 정보원이 있으니까 칩스 코니라고, 칩스 코니한테 한번 물어봐, 니. 그래서 네 아내 소식을 알 수도 있어. 그래서 칩스 코니한테 물었어요. 이 사람이 칩스 코니입니다. 엄청나게 이 공장에서 일하는데 이 소리하고 어떻게 보면 기계적인 어떤 부분하고 엄청나게 시끄러운 가운데 저 얘기가 이어지는 거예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좀 들죠.
Dead.
근데 죽었다고 합니다. 아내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Dead.
그래서 가서 직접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경찰이 막아서고 이제 어떻게 해요? 그 신문을 통해서 자기 아내의 그 행방을 알라고 모든 사건 사고를 뒤집니다. 그런데 나중에 발견하죠. 어떻게 됐냐면 가스 오븐에 머리를 넣고 자살해 버린 거예요. 무시무시하죠.
There
그리고 이 여인은 바로 그 옆집에 친하게 지내는 자기 부인 마리아하고 친하게 지내는 네티라는 여인이에요.
are some things
그래서 네티가 이제 면회를 갑니다. 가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뒤에 무슨 일 있지 하면서 나 전혀 상처받는 사람 아니니까 나한테 얘기해줘. 무슨 일이라도 얘기를 해줘. 하는데 저 울죠. 뭐라고 하냐면 울고 막 엎드리니까 혹시 남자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대요. 누구? 그러니까 리조라는 남자가 있었대요. 리조. 리조는 자기하고 같은 동료면서 같이 그 뭐랄까 범죄도 저지르는 그런 사람인데 이제 리조에 대한 분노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에 대한 그런 거 부분 때문에 이제 리조에 대한 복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너 아직 혼자냐 하면서 혼자다 그러고 해가지고 이제 나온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편지를 자기가 좀 쓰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편지 쓸 수 있는 게 다 해서 그때는 교도소장한테 한 장 더 쓰려면 얘기를 해야 되는 모양이죠.
Bring him in.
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정중하게 그렇게 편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편지 어디다 쓰려고 하는데 물어보니까 돈레비한테 쓰려고 한답니다. 그 대안젤로 그 아까 검찰 있잖아요. 검찰한테 쓰겠다고 합니다. 쓰겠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그거 편지 쓸 거 없고 바로 내가 만날 거니까 오늘 내가 말로 전달해 줄게. 무슨 용건이 있어서. 그러니까 얘기합니다. 그 보험 제가 받아들이겠다고. 그 보험 얘기했었잖아요.
All right, Lee. Give it up.
그러니까 그 보험 받아들이겠다고. 그러니까 그 같이 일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온 거예요. 왔는데 뭐라고 하냐면 잘 왔냐 하고 얘기를 하는데
You have a nice ride, Bianco?
That, huh?
그 예전 같은 그 보험 지금 3년 정도를 벌써 살았거든요. 닉 비앙코가. 그러니까 그거 3년 전 일이지 지금 유효하지 않다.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That's that.
그랬는데 뭐라고 하냐면, 아, 나 제발 그 아이 좀 보게 해달라.
It will give me a chance to
그러니까 부탁한다. 아, 그러니까 갑자기 또 이제 좀 다시 일할 생각이 들었나 보죠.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너 다시 예전에 안 한다고 했는데 이거 하는 이유가 뭐야? 이유라도 좀 들어볼게. 그러니까 얘기합니다. 저 와이프가 자살했다고.
reliable enough to
그러니까 그때 이제 팀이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팀이 합류해서 그러면 그때 사건 그 털 때, 그 금속, 귀금속 털 때 그때 누구 있었냐 하니까 다 붑니다.
me.
그냥. 다 불고 그때 누구 있었냐 그랬는데 자꾸 그 리조를 갖다가 끼워 넣어요. 거기다가 계속. 왜냐하면
Any more?
네, 그리고 이제 다 됐는데 또 하나 너 그 뭐야 안 걸리면서 했던 사건 하나 있는 거 있냐. 그러니까 이제 사건 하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건 때 누가 있었냐 하니까 또 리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두 명하고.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형사가 그럼 리조 빨리 잡아야 되겠네. 그러니까 저 검찰이 대안젤러가 리조는 잡으면 안 되지. 리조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 두 명을 잡아. 그렇게 되면 리조가 배신한 걸로 생각해서 상대적으로 닉 비앙코, 닉은 안전해. 이렇게 이렇게 작전을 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이런 거 하니까 그럽니다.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보면 이런 거 막 자기가 불게하고 막 그러니까 아, 이 업계도 너무나 지저분하네요. 우리 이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당신네하고 다른 거는 우리는 나쁜 놈들을 공격해. 좋은 사람들은 놔두고.
I don't know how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애 보러 가는 거는 약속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또 얘기합니다. 그러면 애 가끔씩 자주 볼 수 있냐고.
we hurt bad people.
네, 아까 나쁜 사람은만 공격한다. We hurt bad people. 그래, 이게 다냐? 예, 다다. 해서 이제 어떻게 돼요? 같이 해서 아이를 보러 갑니다. 이 공간 대기 보면, 예, 아주 교육을 잘 받아요.
어디 수도원 같은 데서 운영하는 기관에 꼬마들 되게 귀엽습니다. 네. 특히 뭐 늘 보면 헐리우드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장면이죠. 그리고 이제 뭐 약간 그 의도적인 장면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피아노 이렇게 치고 있으니까, 아, 지금은 여기 큰딸 피아노 치게 하라. 아버지 와서 보여주게. 그래서 뭐 이제 재롱잔치 하는 그런 겁니다. 빨리 넘어갈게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가석방돼서 나오는 겁니다. 아, 가석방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 부분이네요.
Again, eh?
가석방 되기 전에 네가 그 변호사한테 잘 얘기를 해라. 변호사한테 만나서. 그래서 이제 변호사가 온 겁니다. 변호사가 얼하오가 와가지고 얘기합니다.
Can't see you.
잘 지내지? 곧 나올 거야. 그런데 모피 사건인가 그거 어떻게 된 거야?
Just making a bad joke.
그래서 그 리조하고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모른다고 합니다.
You're about
그리고 그러니까 뭐 좀 의심이 가긴 하는데 그냥 이제 곧 나올 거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변호사가 거의 뭐 갱단의 중간 역할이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누구한테 전화를 하냐면 토미 우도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토미 우도한테 전화를 해서 어떻게 해요?
Friend.
토미 우도한테 처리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토미 우도가 이제 청부를 받은 거예요. 내립니다. 여기가 리조의 집인 거예요. 리조의 집 계단을 올라갑니다. 네, 저기 휠체어에 있죠. 리조의 엄마고요. 리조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까 모른다고 하죠. 모른다고 하는데 내가 그거 어떻게 알아? 근데 리조의 방으로 가봅니다. 서랍이 비었고 다 비었어요. 옷장도. 저 웃는 저.
Double-crossing squealers, both of you.
What's the matter? I don't know nothing.
Some yellow square beater, huh? Took a powder, huh? That rat. Where is...
아, 이거 다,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You know what I do to squealers? I let them have it in the belly. So they can roll around for a long time thinking it over.
그리고 저기서 갑자기 전화선을 뽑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이 되게 유명한 장면이거든요. 묵고. 네, 1부는 여기까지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